전혀 눈치 못 챈 거지. 워낙 의심 많은 놈이라서.
완벽하게 연기해서 의심 안 할 거예요.
수고했어.
그러고는 문 밖으로 나가는데
역시 김지영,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?
네가 혼자 똑똑한 척 할 때부터?
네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데.
그게 뭔데?
굳게 믿고 있던 저 비서 따위도 널 배신했다는 거 알아?
저 말이 사실이야?
정말 죄송합니다. 동생 수술비가 급해서 방법이 없었어요.
그랬다.
이사님, 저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. 제발 살려주세요.
아무것도 몰랐다고? 그럼 병원에 입원한 네 동생한테 직접 물어볼게.
아가씨가 매일 이사님 동향을 체크해서 전부 보고하라고 하셨어요. 그게 다예요.
좋아, 그럼 속죄할 기회를 줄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너 진짜 멍청하다. 이런 치졸한 수법으로 날 감시해.
그런 적 없어.
넌 너무 멍청해서 상대도 안 돼. 내가 이렇게까지 널 사랑하는데 어떻게 날 의심해?
사랑한다고 역겨워 죽겠네.
네가 먼저 날 의심했잖아.
그래, 재수없게 위선 떠니까.
이렇게 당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남편이 어딨어?
다른 년이랑 바람피면서 내 앞에선 순정파 코스프레 개나 줘.
역시 눈치챘구나. 보기보다 똑똑하네.
진짜 역겨워서 눈 뜨고 못 보겠어. 너무 실망이야.
걔는 그냥 심심풀이 땅콩이야. 나도 계산은 해. 재벌 아내를 두고 왜 무모한 짓을 해?
더러워. 넌 그냥 쓰레기야, 이 자식아.
흉터 덕지덕지에 돼지 같은 꼴일 때도 난 네 옆에 있었어.
그렇게 혐오했으면서 왜 나랑?
당신을 사랑하니까 넌 집에만 있으면 돼. 회사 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.
그건 우리 할아버지가 설립하신 회사야.
그러니까 없애야지. 그럴수록 다 내 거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잖아.
그래서 날 죽이려는 거야?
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. 근데 네가 너무 말을 안 듣잖아.
지금 네 꼴이 어떤지 알아? 너무 하찮아.
싸대기를 날리고는
여보, 이렇게까지 믿어줘서 고마워. 그 덕에 청아그룹은 이제 내 거야.
그동안 널 얼마나 키워줬는데 이렇게 배신해?
청아가 지금까지 버틴 건 다 내 덕이야. 널 살려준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지.
내가 어떻게 너 같은 놈을 좋아했을까?
그딴 말 이젠 아무 의미 없지. 이 분 후면 모든 게 끝나. 모두 사라질 거야.
절망에 빠지는데
오늘 이후로 난 청아의 유일한 후계자가 돼.
어디서 감히 장학생 출신이면서 감히 후계자 자리를 꿈꿔?
비웃으며 도장을 꺼내는데
이것만 있으면 그 늙은이들이 날 따를 수밖에 없지.
그분들은 청아그룹의 원로 주주들이야.
지금 모두 주미가 진짜 청아그룹의 딸이라고 믿고 있어. 근데 날 안 도와줄 것 같아.
넌 진짜 비열해.
그건 너지. 들을 수 있는데 안 들리는 척 연기했잖아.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집어치워.
어쨌든 청아그룹은 내 거야. 내 거라고.
때마침 들어온 불륜녀.
김지영 잘 가라 굿바이.
생각대로 안 될 거야.
그동안 너한테 얼마나 시달렸는데.
가정부는 네 직업이었잖아.
출신이 안 좋다는 이유로 재벌년들의 노예로 살아야 돼?
아무도 널 무시한 적은 없어.
닥쳐.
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대체 뭔데?
재수없게 태생 좋은 이유 하나로 모든 걸 다 가졌잖아.
저 인간이 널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믿어? 넌 그냥 이용당하는 거야.
네가 뭘 알아. 우린 진심으로 사랑해.
언젠간 너도 나처럼 똑같이 당할 거야.
내가 청아딸이잖아. 그럼 더 큰 도움이 될 거야.
사람들을 우습게 보지 마. 거짓은 결국 다 밝혀져.
죽을 판에 잔소리는 뭐 하는 거야?
지금은 때릴 때가 아니야.
왜 인연이 예뻐져서 돌아오니까 미련이 남았어?
쓸데없는 소리 집어치워.
감히 날 때려?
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건 청아를 확실하게 차지하는 거야. 실수하면 안 돼.
그러더니
그동안 고마웠어. 돈만 보는 주주 양반들이 날 지지 않을 것 같아.
내가 널 대신에 청아딸 연기 잘해줄게. 잘가 김지영.
이들의 오만함 계속될 수 있을까요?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